상장된 이후에는 좀 어떻게 흘러갈 거예요? 이거 사실 지금 딱 멘트하고 간 다음에 아마 곧 있으면 상장되고 영상이 올라가기 때문에
아, 아. 그, 아, 상장이 되면 저는 만약에 쿠팡 관련주 가지고 있다면 저는 올 매도할 것 같습니다. 그 상장 되기 전에 팔 것 같아요.
상장. 오늘 주제는 바로 슈퍼개미의 시장 전망편입니다. 자, 또 올여름에 그 유가가 최대 뭐 백 달러 간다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네네.
유가 방향은 좀 어떻게 보세요?
유가, 유가는 사실 백 달러는 넘기 어려울 것 같아요.
네.
어쨌든 뭐 경기가 원래 좋아지면 원자재들이 다 이렇게 올라가고 경기가 선행이 되면서 모든 원자재 수요가 늘어나니까 다 올라가고요.
네.
그다음에 돈이 풀리니까 그런 원자재에 대한 배팅도 많이 있다고 봐요. 그래서 주식이나 부동산뿐만 아니라 이런 원자재에도 배팅이 있다고 보고요. 일단 두바이유 한번 보고, 그다음 서부 텍사스유 한번 보고 볼게요.
두바이유.
두바이유를 보면 여기 보면 일단 이게 강력한 매물대가 구십 달러대 강력한 매물대가 있어요.
네.
구십 달러, 백 달러대. 그래서 요거는 뚫기는 쉽지 않을 것 같고요. 여기 보면은 전에 잠깐 어디야 팔십오 달러 정도 대 여기 전고점이 있어요.
네.
이렇게 요걸 그러니까 또 뚫는다면은 한번 구십 달러고 요걸 단기간에 뚫지 않을, 못할 걸로 보여지고요.
네.
한번 뭐 왔다, 한번 몇 번에 왔다 갔다 하면서 이거 뚫을 걸로 보여지고, 이 구십 달러는 도저히, 아, 도저히는 아니지만은 쉽게 넘기는 쉽지 않다.
음, 음, 저항선이네요.
저항선이 있기 때문에. 예. 그리고 또 한번 서부 텍사스유도 한번 볼게요. 서부 텍사스유도 지금 뭐 이렇게, 이렇게 하락 추세는 조금 돌파를 했는데요.
네.
그래도 지금 보면은 여기 보면은 얼마냐? 여기는 팔십 달러, 팔십 달러 벽에 매물이 벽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팔십 달러대는 좀 뚫기는 저항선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저항선. 음.
그래서 요거를 뚫기는 쉽지 않고 여기는 구십 달러대가 강력한 또 저항선으로 보여집니다.
네. 야, 야, 지금 뒤에 이 자료가 만들어진 날짜가 대부분 삼월 구일이네요.
네, 네.
야, 이 오늘 삼월 십일 김작가 티비 촬영을 위해서 다 이렇게 또 준비하신 역시 <laughs> 슈퍼개미다.
네, 미리 예, 오늘 좀 준비 좀 많이 해왔습니다. <laughs> 네.
자, 그럼 실제 유가가 만약에 오른다면, 좀 어느 정도 오른다면 우리가 투자할 때도 유가를 좀 참고를 해야 되잖아요.
네네. 네네. 네네.
좀 어떻게 해야 될까요, 투자는?
일단 원래 이게 원자재를 항상 보유하면서 하는 기업들이 좋거든요.
네.
원래 뭐 원래 원자재들을 한두 달씩 이렇게 보유하는 기업들은 스프레드로 이게 먹거든요.
음.
제품 가격이랑 원자재 가격이랑 해서 그 이익으로 올라가다 보니까 원자재 값이 계속 상승할 때는 원자재들을 보유하는 기업들은 항상 이득을 보게 돼 있어요.
음. 네. 네.
그래서 뭐 예전에 뭐 동도 마찬가지고 이런 원자재들은 화학주를 사면은 괜찮을 걸 보여주는데, 그 화학주 중에서도 또 보면은 이 배터리랑 같이 이렇게 하는 기업도 있잖아요.
음.
그런 기업들 같이 하면 오히려 뭐 일석이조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아, 그렇네요.
네.
이차 전지 관련된 것들도 있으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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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아까 말씀하셨던 이제 삼성전자, 이제 그런 것들 포함해서 섹터 관련 질문 좀 드리려고 하는데, 자, 사실 지난 촬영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사일 때 하신 멘트가 있어요.
네. 네, 네, 네. 네, 네.
삼성전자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
네.
삼성전자에 본진을 투입했다.
네, 네.
그 당시에 삼성전자의 주가가 칠만 삼천팔백 원.
네네.
그리고 어쨌든 지금 이제 촬영하기 전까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일일에 이제 구만 천 원까지 갔었죠.
네네.
그러니까 결국 어쨌든 뭐 주가가 오르는 방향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맞췄다고 보실 수 있는 거잖아요.
네네. 네네.
그리고 지금 현재 주가는 네, 지금 현재는 이제 팔만 구백 원, 좀 이제 구만 육천팔백 원에서 좀 하락을 했는 상태인데 어떻게 보세요?
어. 네네. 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솔직히 이렇게 과열 구간에서, 이렇게 과열 구간에서 보면은 여기 보면 일월 십일일 날 이렇게 이거 저 같은 경우는 우리 꼬치라 그러거든요.
네. 네. 네.
왕꼬치가 이렇게 나왔어요.
꽃이요?
왕꼬치 위로 이렇게 꼬치가 싹 꼬치 쏘셨잖아요. 위로 캔들 차트인데 캔들 차트 꼬치가 나오고 보면 거래가 이렇게, 이렇게 많이 터졌잖아요.
어, 터졌네요.
예. 거래가 왕창 터졌죠.
네.
여기도 이렇게 꼬리가 나왔잖아요. 이게 대부분 다가 또 이때 개인들이 왕창 샀어요.
어, 네네. 맞아, 맞아, 맞아요.
제가 솔직히 꿀팁을 드리면 이거 나중에 이, 이 캔들 차트하고 거래량 차트 강의 우리 네스모 티비에 제가 이렇게 아주 잘 올려놨어요.
꿀팁. 네.
솔직히 그걸 배-, 봤었으면은 아마 일부, 저는 일부 전부 다 매도를 했을 거예요.
이야. 네. 야, 좋습니다. 이 영상의 댓글에 그 영상 링크 달아놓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보면은 요 거래량이랑 거래량 차트랑 이 캔들 차트가 있는데 그 다음에 이때 무슨 일이 있었냐 한번 볼게요. 이날 기사를 한번 보면요. 보면 퀄컴 이어 인텔도 러브콜, 삼성 파운드리 청신호, 삼성, 삼성, 인텔 삼성전자 수성 위탁 생산 협의 중, 이렇게 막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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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사가 좋은, 이날 좋은 기사가 나왔어요.
아, 쏟아지는 기사가. 네.
그리고 삼성전자 뭐 비, 마, 메모리 비모리 반도체 두 마리 토끼 잡는다.
이야.
그렇죠. 그리고 뭐 이게 그날 기사들이 막 이런 기사들이 엄청 많이 나옵니다. 러브콜, 티에스, 티에스엠씨 격차 좁히가 뭐 최고, 그 다음에 사상 최고가 달성.
네. 인텔 핵심 반도체 생산.
근데 이때, 이때 이제 욕심과, 어, 그 전에 주식을 못 산 개인들이 안절부절하면서 이제 동참을 합니다.
네. 네. 아, 주가 오른 거죠.
그러고 그 전에 또 애널리스트가 뭐 십일만 원, 십이만 원 뭐 이렇게 상향 조정을 발표를 합니다. 근데 호재가 나왔어요.
어, 네.
그리고 상향 조정을 하니까 다들 이제 막 눈이 뒤집혀서 사기 산 거죠.
네. 그쵸.
그래서 뭐 그 전에 또 뭐 뉴스, 뭐 내가 봐서는 뭐, 모 채널에서, 한 엠비씨에서도 보니까 그 전날 티비에서 보니까 주식을 안 가지면 벼락거지 되는 것처럼 뭐 나왔어요.
네. 아, 네.
음. 그러면서 이 개인들이 막 이제 돈을 못 가진 개인들이 막 질렀단 말입니다.
네.
그런데 보면은 어, 호재가 나왔는데 못 가? 이러면 거의 어떻게 보면 보통 상투일 때가 많아요.
아.
호재가 있을 때 못 가. 그러면 호재가 나왔는데 이런 윗꼬치에다가 이런 거는 사실 아, 내가 제 우리 캔들 강의 보면 고점일 때, 고점일 때 이런 윗꼬리나 뭐 이런, 이런 캔들이 나오면 아주 위험한 신호다. 그래서 일단은 여기서 그것도 개인들이 이런 대량 거래로 샀어요. 이거 누가 샀어요? 누가 팔겠어요? 팔았겠어요? 스마트한 개인, 연, 그 다음에 연금, 외국인들 다 팔았어요.
그렇게 말씀하신 거 들으니 파셨네요.
네, 저도 팔았습니다.
<laughs> 저한테 신호를 주셨어야죠.
<laughs>
<laughs> 저 가지고 있는데.
아니, 뭐, 그래도 뭐, 아니, 그래도 일부는 가지고 있는데요.
네.
그래도 뭐, 워낙 지표가 안 좋으니까 일부를 매도하고, 다행히 지금 조금씩 사고 있어요. 사고 있는데, 사고는 있는데, 그래서 뭐, 어느 또 내가 보는 또 뭐 여러 가지 보조 지표들이 있어요.
아, 다시. 음.
그것도 저 레슨모 티비에 보면 보조 지표 강의에 있으니까 그 지표가 들어오면은 또 좀 더 추가로 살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아니, 근데 요즘에 shortage, shortage, 반도체 shortage 얘기 많이 들리잖아요.
네네.
반도체 공급은 부족하고 가격 상승은 심화되고 있는데 주가는 왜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 그러니까요. 그래서, 그래, 그러니까요. 그런 이제 좋은 얘기 나오는데 못 가면은 못 가는 거예요.
네. 아, 진짜요?
시장에. 예. 호재가 호재가 많, 그만큼 수급이 이제 안 되는 거죠. 위로 사주는 사람이 없는 거죠.
네.
위로 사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게 얘기했다시피 삼월, 아, 사월 한 보름쯤 실적 계측치가 나오고 나서 아마 기관들이나 외국인들의 입질이 들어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어.
그때쯤이면 아마 걔들이 이제 위로 사주면서 좀 상, 상승하지 않을까 예측합니다.
어, 다시 상승할 여지가 있다라는 거네요. 어, 얘기 들어보면.
음, 그렇습니다. 뭐 어쨌든 상승 계속, 왜냐면은 뻔히 눈에 보이잖아요. 또 아까 조금 전에 뒤로 명상을 해서 보면 실적은 계속 잘 나오고 앞으로 이게 더 좋아지면 좋아지지 나빠질 수 있는 상황은 아니거든요.
네. 어, 네.
그래서 뭐 일단 조, 조정 시 잘 매수하시면 좋은 기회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지난 방송에서 하신 멘트가 있는데 사실 또 사실 김작가 티비에 출연한 분 중에서 좀 하신 멘트들이 좀 잘 맞았어요.
네.
제가 생각했을 때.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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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저는 배진한 대표님에 대한 신뢰도가 조금씩 아주 더 높아지고 있는데 또 지난번에 출연하셨을 때 이제 동값 상승으로 인해서 동 관련주가 갈 것이다.
거의 다 맞는 것 같아요. 예. 예. 네, 네.
뭐 모든 산업에서 폭발적인 소비 장세가 나올 것이다 라고 하셨는데 실제로 좀 원자재 가격들이 상승하면서 동 관련주들, 뭐 관련주들이 좀 급등하고 뭐 그런 전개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야, 향후는 좀 어떻게 보세요?
이제 원래 동이라는 게 이게 닥터 커퍼라고 구리 박사라고 합니다.
네.
구리 박사.
네.
모든 경기의 선행 지표를 움직이니까 빨리 움직이니까 뭐 경기를 예측하기 아주 좋은 거죠.
네.
그래서 이것도 우리 레스모 티비에 한번 처음에 한 구월 달쯤인가 올렸을 거예요.
네.
돈 관련주가 상승할 것이다. 그 한 이유는 제 같은 게 경험치죠. 이렇게 오랫동안 주식 투자를 하다 보니까 아, 아 이때쯤이면 이제 동, 동이 값이 상승하겠구나.
아.
왜냐하면 경기가 좋아지니까.
네.
그러면 뭐 반도체뿐만 아니라 아, 이 돈 같은, 근데 제 같은 경우는 남들 보는 걸 별로 안, 남들 보는 걸 안 사고 남들이 보지 않는 걸 좀 보려고 하는, 예, 일찍 남들보다는 일찍 살려고 하는 거죠.
좀 일찍 사시잖아요. 남들보다.
그래서 일단은 트렌드를 빨리 파악하고, 아까 우리 레스모 티비가 올리는 게 좋은 게 뭐냐면 그런 트렌드를 미리 파악해서 아, 이런 트렌드로 갈 것이라는 거를 강의를 해줘요.
네. 네.
그래서 뭐, 그래서 아마 그런 것들을 자주 보는 습관을 들이면 아주 좋아요.
어.
제 같은 경우에는 아, 다음 트렌드가 뭘까? 이런 것들을 항상 이제 항상 생각을 두고 미리 선정을 해야 싸게 살 수 있는 거죠.
그쵸. 네.
그렇지 않으면 항상 남들보다 늦게 사는 거죠. 그리고 고점에 사고 비싸게 사는 거죠.
맞아, 맞아.
그래서 그 뭐 경기 예측을 미리 하고 앞으로 경기는 좋아질 걸 예측하고 싸, 싼 구간에서 진입을 하게 된 거죠.
네. 야, 요즘 곡물가도 상승하고 있잖아요.
네네.
요건 좀 음식료 업계 뭐 곡물가가 상승하니까 악영향일까요? 또 좋은 영향일까요?
그것도 똑같죠. 그래서 원자재를 계속 쌓아놓고 이렇게 스프레드로 먹는 기업들은 가격을 또 인상할 수밖에 없는 거고.
네.
근데 이제 뭐 꼭 식품 가격이라는 게 꼭 정부가 또 컨트롤하는 것도 있다 보니까 이렇게 곡물 가격 상승에 피해, 피해보는 기업도 있을 것이고, 또 그래서 뭐 사료라든지 이런 업체들은 또 이득을 볼 수도 있는 것이고, 그렇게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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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지난번 촬영 때 여행주 장세가 올 것이다 라고 했는데 여행주가 그 사이에 좀 올랐나요?
많이 오른 것도 있고, 그래서 뭐 올라서 안 떨어지고 있죠.
네. 네.
올라서 뭐 여행주 아니면 뭐 항공주도 중에 보면 올라서 안 떨어지고 있어요.
네.
그래서 좀 전에 되겠죠.
네.
이 좋은 팁인데, 아니 이렇게 안 좋은데, 이렇게 안 좋은데 지금도 못 가고 아무것도 못 하는데 주가가 안 빠지고 슬슬슬슬 올라가요.
네. 오.
주가가 슬슬슬 올라가요. 그럼 뭐 되겠어요? 이거는 다음 트렌드인 거예요. 그럼 이제 실적 장세로 가는 거예요.
아. 아, 방금 삼성전자랑 살짝 다른 느낌이네요.
네, 실적 장세로 가는 거죠. 이제는 한번 포스트 코로나로 생각해 보십시다. 포스트 코로나고 나면 여행 가고 카지노 가고 뭐 호텔도 들어갈 것이고 또 뭐 쇼핑도 할 것이고 막 그럴 거 아니에요.
그쵸, 그쵸. 네. 네.
그러면 이제, 이제 앞으로 이제 그걸 미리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사다 보니까 주가가 안 빠지는 거예요.
네.
이제 저는 이제 벌써 백신들이 지금 점점 점점 맞는 국가들도 많이 늘어나고, 우리도 이제 뭐 점점 점점 백신 맞는 사람들이 수가 늘어나고 있잖아요.
네. 네.
그리고 뭐 치료제도 뭐 거의 완치되는 치료제도 나온다고 보고요. 그러면은 이제 머지않았다, 포스트 코로나.
네.
머지않았다. 그러면은 이제 폭발적인 여행 소비 이런 것들이 일어날 것으로 보고, 저는 지금 제일 좋게 보는 섹터는 위쪽이다.
네. 여행주?
여행, 아니 뭐 컨택 관련주. 어, 그러니까 뭐 꼭 여행이 아니라 거의 지금 그렇게 코로나로 인한 피해주.
컨택트, 뭐 백화점일 수도 있고, 피해주.
피해주.
아, 직접적인 피해주들.
네네. 그리고 뭐 피해주를 좋게 보고, 그 다음에 또 뭐 하나 더 좋게 보는 섹터는 이제 중국 관련, 소비 관련주.
그런,
뭐 저, 저 중국이 이 결국은 하나씩 뭐 열어주지 않을까.
어, 중국 관련 소비주라면 뭐 화장품을 말하는 건가요?
뭐 화장품도 되고, 뭐 엔터테인먼트도 되고, 뭐, 뭐 게임도 되고, 그렇죠.
네. 어, 근데, 어, 근데 또 그런 얘기 있더라고요. 네. 왜냐면 며칠 전에 화장품 섹터 애널리스트랑 촬영했었는데, 화장품이 이제 예전에 K-뷰티 이런 식으로 많이 퍼졌었는데, 중국에서도 이제 화장품을 브랜드들, 뭐 럭셔리 브랜드 많이 만들다 보니까 예전의 영광을 찾기는 화장품 쪽에서는 쉽지 않을 것 같다.
네, 네네. 네, 네, 예, 네네. 많이, 네네. 네, 네, 그럴 것 같아요.
아,
저도 뭐 예전에 영광을 찾기 쉽진 않고, 어떻게 보면은 뭐 진짜 좋은 브랜드로 상품이 거의 중국 시장을 먹힐 수 있는 것들을 자꾸 자꾸 신제품이나 그런 것들이 오히려 더 먹힐 수 있겠죠.
네.
새로운 브랜드, 새로운 뭐 화장품도 트렌드가 조금씩 변하잖아요.
네.
그런 것들, 그리고 또 뭐 오히려 외주 업체들도 많으니까 뭐 코스맥스라든지 뭐 이런 건 거의 뭐 다 외주를 주니까 외주로 받는 거죠.
네.
참 오이엠으로 받으니까.
그렇죠, 오이엠.
네.
야, 이 대표님이 굉장히 하신 멘트들이 잘 맞아서 이 질문이 너무 궁금한데요. 쿠팡이 십일일 뉴욕 증시에 상장이 예정되어 있죠.
네. 네.
자, 관련주들은 좀 어떤 것들이 있다고 보시고, 그 관련주들은 상장 이후에 좀 어떤 영향들이 있어요? 보통 상장하고 난 다음에 오히려 또 떨어지는 경우도 있고, 같이 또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
제가 최근에 많이 올랐죠. 제가 또 이게 가지고 있다가 쿠팡 관련해가지고 많이 올라서 솔직히 많이 정리했어요.
예. 아.
많이 정리했는데 솔직히 너무 과하게 올라가지고 그래서 뭐 수익은 많이 났는데 쿠팡 관련해서 사실은 뭐 너무 과할 정도로 많이 올랐어요.
네.
근데 사실 쿠팡이 오십오 조라는 게 난 내 같으면 사실 아, 지금 오늘도 누가 연락이 왔어요.
네.
이거 뭐 쿠팡 지분을 누가 팔 사람이 있는데 살래 이러던데 저는 안 산다고 했어요.
네. 아. 어, 진짜요?
그래서 예, 그래서 상장되면은 바로 그렇게 공모가로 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공모가로 준다는데 저는 상장되면 바로 팔면 되는데 저는 그 valuation 자체가 너무 비싸다고 보는 거죠.
네. 어.
그래서 비싸게 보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사실은 이천 년대부터 저도 아이티 산업, 아이티 쪽에, 아이티 쪽이라기보다는 이커머스 시장에서 뛰어들었어요.
네.
그러면서 이제 뭐 저는 이제 반찬 뭐 사업도 하고 여러 가지 또 새로운 쌀팜이라는 또 브랜드로 만들었어요.
네.
그게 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 그 쿠팡하고 연계, 연관이 되기 때문에 말씀드리는데 제가 이제 앞으로 아, 이런 시대가 열릴 것 같다 보고 전, 전 국민들이 쌀을 싸게 사 먹을 수 있는 사이트를 하나 만들자.
네.
그래서 쌀팜이라는 회사를 만들었어요.
네. 네, 네.
만들어가지고 전국 농협들하고 다 계약을 해가지고 다 구축을 해서 만들었어요. 그래서 뭐 한 일 퍼센트만 해서 수수료만 챙겨도 뭐 괜찮은 거니까.
오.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뭐 그렇게 해서 금액이 크니까 쌀이. 그리고 그 당시에 내가 또 쌀을 팔았었어요. 팔았는데 뭐 하루, 하루에 뭐 오천 포, 천 포씩 이렇게 팔았어요.
네. 네.
그러면서 매출액이 상당히 도움이 되더라고요.
네.
그런데 무슨 일이 생겼냐. 그 당시에 뭐 지마켓이라는 게 또 새로 생기면서 정상적인 가격으로 안 파는 거죠. 정상적인 가격으로 안 팔고, 그러면 쌀값에서 오천 원씩 그냥 자기 마켓이 지원을 해주는 거예요.
아.
지원을 해주면서 이제 마켓 시장을 잡아먹으려고, 이제 뭐 옥션이라든지 이런 데서 이제 시장을 빼들어 먹으려고 적자를 찍어 피우는 거예요.
잡아먹으려고. 그쵸, 그쵸, 그쵸.
적자로 돈을 그냥 뿌리는 거죠.
네.
투자를 받은 거죠. 자기 돈이 아닌 거죠. 투자를 받아서 뿌려서 시장 캐파를 키우는 거죠.
네.
그렇게 해서 시장을 선점해서 나스닥에 상장했단 말입니다.
네.
나스닥에 상장해서 어떻게 머니 게임을 한 거죠. 나스닥에 상장을 하고 또 이제 이베이, 이베이에 팔렸죠. 근데 우리나라의 이커머스 시장은 저는 아주 안 좋게 봐요. 왜냐하면 계속 반복되고 있어요. 왜 반복되고 있냐면은 이 오천만 인구의 시장에서 돈만 좀 집어넣으면은 이거 빼뜨려 먹을 수 있다.
어.
계속 이, 이걸 계속 반복하고 있어요.
네.
지금 예를 들면 지금 마켓컬리가 새벽 배송을, 저도 옛날에 이천 년대에 새벽 배송을 했어요.
이천 년도에.
예, 이천 년대에 이제 반찬 사업하고 국하고 이렇게 새벽 배송을 이제 한번 지역별로 해봤어요. 근데 이게 왜 어렵냐면은 이게 그 비용을 전가를 시켜야 되잖아요.
어.
그럼 가격이 엄청 비싸지잖아요. 그런데 띄엄띄엄 새벽에 나가서 고용을 하려면은 인건비도 두 배 더 들어가.
네.
그럼 가격도 더 비싸죠.
네.
그런데 지금은 이 새벽 배송을 하는 거는 다 투자받은 돈으로 그냥 공짜로 해주고 있단 말입니다.
네.
다 적자 보면서.
네.
그래서 마켓만 늘리고 있는 거죠. 자기 이제 고객들만 늘리기 위해서 그렇게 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근데 이게 과연 그걸 소비자한테 계속 전가시킬 수 있을 것이냐? 저는 못한다고 봐요. 계속 그럼 계속 적자 구조로 돌아가는 거죠. 그럼 또 이 하고 나면 또 예를 들어 대기업에서도 지금 뭐 연대회사 한다고 하고 신세계 뭐 쓱, 쓱닷컴도 나오고 그러잖아요.
네.
이제 그 회사들도 어떻게 보면 걔들은 돈이 있으니까 지금 벌어놓은 돈도 있고 현금도 있으니까 버는 돈에서 왜냐하면 세금 낼 바에 이런 데다 오히려 떨어먹기 위해서도 투자를 하는 거예요.
네.
세금 내서. 왜냐하면 고객의 데이터를 또 활용할 수가 있잖아요.
확보할 수 있으니까.
그럼 뭐 그래서 여러 가지 정책적인 면에서는 이, 이 대기업들이 계속 이커머스 시장을 잡아먹기 위해서 또 돈을 계속 쓰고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 우리나라 이커머스 시장은 사실은 차라리 뭐 지금 카카오나 네이버나 이런 쪽은 오히려 그 플랫폼에 장악하면서 이익을 나면서 하는 구조로 만들어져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이런 이 우리나라 뭐 쿠팡이나 이런 이커머스 시장은 사실은 이익이 날 수 없는 구조로 지금 돼 있어요.
네. 음. 음.
그래서 저는 사실 엄청난 오십오조, 육십조 이러면은 지금 카카오 사십조, 네이버 오십조 훨씬 싸죠.
음. 맞아요. 음.
그래서 사실 제 같으면은 쿠팡보다는 뭐 네이버나 카카오가 훨씬 더 성장성도 있고 이익적인 면에서도 훨씬 더 성장이 더 좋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음. 어. 실제 쿠팡이 상장되면 네이버 카카오가 호재적인 측면이 있어서 지금 올랐잖아요.
네.
상장된 이후에는 좀 어떻게 흘러갈 거예요? 이거 사실 지금 딱 멘트하고 간 다음에 아마 곧 있으면 상장되고 영상이 올라가기 때문에
아, 아. 그럼 와, 상장이 되면 저는 만약에 쿠팡 관련주 가지고 있다면 저는 올 매도 할 것 같습니다. 그 상장 되기 전에 팔 것 같아요.
상장, 아 진짜요?
만약에 된다. 오히려 그때 좀 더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되기 전에 원래 주식 격언 중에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 하는 게죠.
네.
그래서 그 전에 벌써 이미 또 많이 반영이 됐고, 그래서 그것도 아니면 전고점을 사실 뚫기도 뚫기도 쉽지 않을 걸로 보여져요.
그렇죠.
오히려.
삶 속의 가치가 주식이다. 소비자의 지갑으로부터 매출이 생기고 매출로부터 이익이 나오고 이익이 가치를 만들고 가치가 주가를 만든다. 결국 투자는 우리의 삶이다. 우리는 그 속에서 기업을 찾아야 한다. 지난번 인터뷰했던 가치투자의 대가 에셋플러스 자산운용 강방천 회장의 말씀입니다. 많은 분들이 물어보셨습니다. 어떻게 하면 강방천 회장의 펀드에 투자할 수 있냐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에셋플러스 자산운용에서 투자자를 위한 언제 어디서든 손쉽게 투자할 수 있는 펀드 매매 앱 에셋플러스 앱으로 강방천 회장과 함께하는 투자 되시기 바랍니다. 영상 아래의 내용 설명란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